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좀 더 다양한 형태의 로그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y는 로그 a의 에프엑스 형태입니다. 자, 이때 진수가 에프엑스인데 이 에프엑스 진수가 일반적으로 이 형태, 이 유형에서는 이 진수가 x의 이 차식이 주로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이 진수가 x에 대한 이 차식인데, 자, 이때 이 진수 에프엑스를 우리는 t라고 치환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t라고 치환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했을 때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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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t의 범위를 잘 챙기셔야 됩니다. 자, 이 진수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했을 때는 이 진수 에프엑스, 즉 t의 범위를 잘 챙기셔야 된다고요. 자, 우리 실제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정의역이 이 이상 육 이하인 함수 y는 로그 이의 오, 여러분 보세요. 요 함수의 진수가 x에 대한 이 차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x에 대한 이 차식이 진수니까 이 진수를 우리는 t라고 치환을 할 겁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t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십이가 되겠고요. x의 범위가 이와 육 사이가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 보세요. 이거 이차 함수잖아요. 그죠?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입니다. 자, 우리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묶어내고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십이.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삼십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가로축, 세로축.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 가로축이 누굽니까? x축이고요. 세로축이 누굽니까? 그렇죠. 이게 t축입니다. t축. 자, 꼭지점이 일 콤마 삼십삼입니다. 자, 대략 선생님이 잡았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위로 볼록이잖아요. 위로 볼록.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선생님이 왜 이거 그래프를 포물선을 점선으로 그릴까? 왜? 왜 점선을 그릴까? 그렇죠. x의 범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x의 범위가 이부터, 자, 이쯤을 이라고 잡아볼까? 자, 요쯤을 육이라고 한번 잡아볼까요? 자, 이부터 육까지 요만큼만 그래프가 있는 거야. 그쵸? 자, 이만큼만 그래프가 빨간 부분만 있는 거니까. 자, 결국은 요 점의 좌표는 이, 자, 이를 대입했더니, 이를 대입했더니 삼십이가 되겠고요.
이 점의 좌표는 육을 대입했더니 육, 팔이 되겠습니다. 즉, 자, 결국은 이 값이, 이 값이 이 점이 최대가 될 거고요. 이 값이, 이 점이 최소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t의 범위, 즉 이 최대가, 이 최대가 t의 최대값이잖아요. 그죠? T의 최대값이 삼십이보다 작거나 같고요. T의 최소값이 팔이니까 t는 팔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 이차함수 포물선을 통해서 t의 범위를 찾아내는 것이 가장 핵심이자 기본이 되겠습니다. 자, 이래놓고 이제 우리 이제 아예 문제를 새로 한번 정리해 봅시다. Y는 로그 이에, 자, 이 진수 이것을 갖다가 우리는 t라 그랬으니까 y는 로그 이의 t가 되겠습니다. 이때 t의 범위가 팔보다 크거나 같고 삼십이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밑이 이라는 것은 얘는 증가함수니까 요 진수에다가 큰 값을 넣은 게 최대, 작은 값을 넣은 게 최소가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최대는요, 최대는 t에다가 뭘 넣어준 거? 삼십이를 넣어준 거. 즉, 로그 이에 삼십이. 삼십이는 이의 오제곱이잖아요. 그죠? 오가 최대값이 되겠고요. 최소값은요, t에다가 작은 것, 즉 팔을 대입한 로그 이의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 이의 팔은 이의 삼제곱이니까 삼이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어, 굉장히 어려운 개념은 아니지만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풀이가 좀 길어요. 그죠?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진수가 x에 대한 이차식 에프엑스로 주어졌을 때는 이 에프엑스로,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에프엑스 즉 t의 범위를 이차함수 포물선을 통해서 반드시 t의 범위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두 번째 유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로그 a의 x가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때는 자, 로그 a의 x를 로그 에이엑스를 자, 이것을 t라고 또 치환을 하는 겁니다. 자, 치환을 하고 나면은 반드시 얘는 어떤 모양이 되냐면은 y는 t의 이차식 모양이 될 겁니다. 자, 로그 에이엑스가 반복이 돼서 로그 에이엑스를 t라고 치환해 놓고 나면 반드시 이 식의 모양이 y는 t에 대한 이차식, 즉 t의 이차 함수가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를 우리가 치환을 했잖아요. 그죠? 치환을 했을 때는 이 치환한 t의 범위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치환한 t의 범위를 잘 챙기셔야 된다는 거. 자, 그럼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X가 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자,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오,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로그, 로그 삼의 x, 로그 삼의 x가 계속 반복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이 로그 삼의 x를 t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T는 로그 삼의 x인데 x의 범위가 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x가 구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그죠? 자, 이때 밑이 삼이니까 이것은 증가. 자, 증가라는 것은 이 로그 삼의 x에, 이 로그 삼의 x에, 즉 t의 최대값은, t의 최대값은 구를 대입한 로그 삼의 구가 되겠습니다. 구는 삼의 이 제곱이니까 이가 되겠고요. 자, 최소값은 x에다가 구분의 일을 대입한 로그 삼의 구분의 일, 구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t의 최대값이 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결국은 t의 범위가 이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 t의 범위를 반드시 찾아 놓으셔야 된다는 거. 자, 이래놓고 이제 이 함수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자, 이 함수식을 다시 써보면은, 그러므로 y는, 자, 이 로그 삼의 x가 t니까요. 그죠? 자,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니까 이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는 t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식이니까, 자, 선생님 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가로축, 세로축. 자, 우리 확인합시다. 이때 가로축이 누굽니까? 그렇죠. t축입니다. 세로축이 y축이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 함수는 꼭지점이 이 콤마 영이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자, 선생님 또 점선으로 그립니다. 점선으로. 자, 여기가 이 콤마 영이 되겠습니다. 자, 왜 점선이야? 그렇죠. t의 범위가 있으니까 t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이니까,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부터 요까지 그래프가 실제로는 요까지만 있는 거야. 그죠? 자, 이 빨간 범위에서 누구? 이것이 최대가 될 것이고요. 자, 밑에 있는 거 이것이 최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최대값은요, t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어준, 자, 얼마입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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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겠고요. 최소값은 t에다가 이를 대입한 영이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좀 풀이가 길어요. 그죠? 어렵지는 않지만 풀이가 깁니다. 반드시 여러분 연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유형입니다. 자, 최대 최소에서 어, 여러분 이게 너무 시험 문제 잘 나와. 여러분 이게 너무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자, 이건 뭐냐면은, 자, y는 x의 지수, 지수가 에프엑스인데, 자, 지수가 에프엑스인데 여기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은 로그가 포함이 되어 있을 거야. 어, 한마디로 지수에 로그가 포함이 되는 겁니다. 지수에 로그가 포함이 되어 있을 때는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반드시 양변에 양변에 로그를 달아서 지수에 있는 로그를 밑으로 내리셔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볼게요. 문제를 풀면서 봅시다. 자, x의 범위가 따로 없습니다. 그죠? 자, x의 범위가 따로 없으니까. 자, 그런데 가만히 보세요. 봐봐. Y는 x의 여기 지수를 한번 보세요. 지수. 지수에 보니까 이 플러스 로그 삼의 x. 그죠? 지수에 로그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자, 지수에 로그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지수에 있는 로그를 밑으로 내리셔야 되거든요. 이 지수를 로, 지수에 있는 로그를 내리시려면은 양변에 로그를 달아줍니다. 양변에 로그를 달아주는데 밑을 얼마라고 달아줄까? 오, 여기 밑이 삼이잖아요. 그죠? 여기 지수에 있는 밑이 삼이니까 양변에 로그 삼을 달아줄 겁니다. 자, 로그 삼을 달아서 한번 써볼게요. 로그 삼의 y 좌변, 우변은 로그 삼의 x의 이 플러스 로그 삼의 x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썼더니 결국은 이것이 진수의 지수가 돼서 앞으로 쭉 나올 거라. 그지? 자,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 플러스 로그 삼의 x가 앞으로 쭉 나왔고 뒤에 로그 삼의 x는 그대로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래서 이때 이제 너무 쓰기가 힘들어. 그죠? 그래서 로그 삼의 y를 우리는 large y라고 치환을 하고 로그 삼의 x를 large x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x의 범위가 따로 없다는 것은 large x가 모든 실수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치환해서 썼더니 large y는 이 플러스 이 플러스 large x 곱하기 large x, 즉 large x 제곱 플러스 이 large x라는 이차함수가 된 겁니다. 그죠? 자, 우리 이제 꼭지점이 필요하니까 자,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니까, 그죠? 자, 요거는 우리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가로축이, 자, 가로축이, 가로축 그리고요, 세로축 그려놓고, 자, 그러면은 가로축이 누굽니까? large x축, 세로축이 large y축. 자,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얘가 아래로 볼록. 이거는 왜 선생님이 실선으로 그립니까? 점선으로 안 그리고 large x의 범위가 따로 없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을 정리했더니 결국은 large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large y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마이너스 일이 답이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이 답이 아닙니다. 왜? 우리는 지금 y가 필요한 거, y. Large y 말고 y가 필요한 거야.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을 바로 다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자, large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누가 large x였었어? 로그 삼의 x가 마이너스 일, 즉 x가 얼마입니까? 삼분의 일일 때, 자, large y의 최소라는 것은 large y, 즉 로그 삼의 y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y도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정리해보면 x가 삼분의 일일 때, x가 삼분의 일일 때 y의 최소값이 삼분의 일이 되겠더라. 그래서 이 예제의 답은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했던 거 지수에 로그가 포함이 됐어요. 지수에 로그가 포함이 됐을 때는 양변에 로그를 달아서 무조건 지수에 있는 로그를 밑으로 내리셔서 치환을 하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 이거 시험 문제 너무 잘 나와. 거의 안 빠지고 나옵니다. 반드시 꼼꼼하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